안녕하세요, 진진입니다. 오늘은 놀러가는 날이에요. <laughs> 진짜 진짜 오랜만에 놀러가는 날인데 메이크업부터 스타일링까지 어, 헤어도 같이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은 현아 이번 신곡 어, 뮤비나 어, 무대 영상 같은 거 보다가 그냥 색조에서만 영감을 받아가지고 해본 메이크업이고 사용한 색조라던가 전체적인 느낌을 비슷하게 내보려고 하긴 해봤는데 메이크업이 그렇게 비슷한 것 같진 않아요. 아무튼 참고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파운데이션은 더블웨어 샌드 컬러 사용할게요. 이거 벌써 절반 정도 쓴 것 같아요. 픽서를 뿌려서. 저는 이렇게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제품은 한 제품을 개봉을 하면 쭉 쓰려고, 왜냐면 유통기한도 있고 오래되면 제품이 상하잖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한 제품을 좀 써버리려고 하는 스타일이라, 그리고 이게 좋기도 하고 지금 같은 겨울에 쓰기에 살짝 건조하게 느껴지기도 해서 그 대신 미스트를 뿌려가지고 픽서를 뿌려서 좀 촉촉하게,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좀 얇게 발리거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얇게 발라주면 조금 건조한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컨실러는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여기 이렇게 흉터가 있는 부분, 볼 부분은 스펀지로 그 자리 그대로 이렇게 눌러줘요. 파우더로 한번 픽스를 시켜줄게요. 얼굴이 번들거리는 게 싫어서 겨울에도 꼭 파우더 처리를 해주긴 하는데 확실히 여름보다는 얇게 한, 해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묻혀서 최대한 털고 얇게 얇게 쌓아주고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얼굴에 전체적인 윤곽을 이걸로 이런 넓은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어줍니다. 오늘은 평소보다 약간 진하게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이게 조금 더 로즈 골드빛이 나요. 그래서 이 컬러만 조금 더 발색이 약하게 나올 수 있는 브러쉬 사용해서 여기 광대 밑부분을 하면서 광대도 같이 살짝 감싸서 이렇게 살짝 들어와주고 눈썹을 먼저 그리고 시작해볼게요. 눈썹은 머리색과 비슷한 이런 키트로 이런 브러쉬를 쓰겠습니다.
좀 당겨볼까요? 앞머리부터 일단 이 모양대로 자연스럽게 색을 채워주고 반대편도 지금은 눈썹이 좀 짧은 형태로 돼 있어서 길이가 오늘은 아이라인도 그리고 할 거기 때문에 아이라인 그리고 눈화장을 다 하고 길이를 이따가 조금 음, 대칭이랑 맞춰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런 블랙 컬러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 결을 저는 좀 티가 나게 그려줍니다. 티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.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이 번지기 쉬우니까 팔레트에 꼭 한 개씩 이런 컬러 들어있잖아요. 이런 걸로 눈두덩이 전체에 한번 유분기를 잡고 들어갈게요. 그런 다음에 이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. 같은 브러쉬로. 눈을 떴을 때 이 오렌지 빛깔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오렌지 섀도우를 깔아주고 펜슬로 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. 평소에 메이크업 영상 올리면 왜 아이라인 안 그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. 근데 뭔가 이 노력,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예뻐지는지도 모르겠다고 해야 되나? 어, 안 하면 화장 안 한 것 같고 그런 존재는 아니어서 더 안 하게 되고 안 그리는 거 버릇하다 보니까 그리면 그리는 게 괜히 귀찮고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안 그리게 되는? 여기 안쪽을 뒷부분만, 점막 뒷부분만 이렇게 살짝 칠해줄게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는 립 라이너예요. 약간 플럼 버건디 빛의 립 라이너인데 이 컬러를 살짝 이 라인 위에 한 줄만 더 그어준다는 느낌으로. 저는 사실 빨간색 아이라이너가 없어서 이걸 쓰는데 그냥 대충 한 줄만 그려준 다음에 이런 무펄의 빨간색 섀도우를 이런 끝이 날카롭, 날카롭고 좀 땅땅한 브러쉬에 묻혀서 아까 그 라이너로 한번 그렸던 부분을 약간 눌러주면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 조금 더 버건디가 취해버린 와인 단풍 이거는 정글 레드예요. 이거는 금펄이 들어있고 이거는 조금 더 펄이 눈에 안 띄는데 이 두 개 중에 뭘 써도 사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. 이게 어 제가 지금 사용할 브러쉬가 이런 포인트 브러쉬거든요. 근데 이런 걸로 바르다 보면 펄 같은 거는 거의 티가 안 나고 이 두 개 자체가 펄 섀도우라서 무펄 섀도우보다 발색이 진하지가 않아서 어, 두 개를 다 써봤는데 비슷비슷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있는 김에 두 개 다 섞어서 한번 써볼게요. 이거를 쌍꺼풀 라인 이 점막 가까이에 이런 느낌으로 발라주고 여기 포인트 브러쉬에 이렇게 끝 말고 이렇게 옆면으로 경계를 살짝만 블렌딩 해줄게요. 그래도 너무 그라데이션이 있는 것보다는 색깔의 경계가 살짝 나눠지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차이가 나죠? 그다음 언더도 같은 섀도우 이용해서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발랐던 이 섀도우를 살짝만 더 발라주려고요. 어디다 바를 거냐면 여기 눈 이렇게 쏙 패인데 이 부분까지 좀 넓게 발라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브러쉬 통에 제가 자주 쓰는 작은 브러쉬들이 여기에 들어있는데 좀 찾기가 힘들어요. 다들 이렇게 브러쉬 통에 쓰시죠? 나만 찾기 어려운 거 아니겠지? 아, 여기 있다. 언더를 조금 더 진하게 해줄 건데 이런 팔레트에 들어있는 약간 펄 들어있는 고동색인데 어차피 펄은 잘 티가 안 날 것 같고 이런 아이라인 브러쉬라고 하긴 했는데 이걸로 사실 아이라인을 그리기는 모가 너무 흐들흐들거려서 힘들 것 같고 이게 어떨 때 쓰기 좋냐면 이렇게 묻혀서 조금씩 이런 어두운 부분을 확장해줄 때 쓰기 좋더라고요. 속눈썹 뿌리 사이사이에 촘촘하게 들어가서 이 뿌리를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조금 더 아까 아이라인 그린 부분 밑으로 퍼트려주는 거예요. 비가 오나 봐요. 어떡하지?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펄 섀도우를 써줄 건데 이거는 니모 찾기라는 컬러예요. 이런 자주, 저한테는 자주 쓰는 컬러는 아니거든요. 이런 자주 쓰지 않는 펄 섀도우 종류는 에뛰드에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가격이 싸고 질도 괜찮으니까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손가락에 묻혀서 여기 눈을 삼 등분 했을 때 여기 눈동자보다 앞쪽에 발라주면서 살짝 앞으로 가서 여기 뭐라고 하죠 이걸? 눈 앞머리? 여기에 전체적으로 좀 넓은 영역에 진하게 펄을 올려줍니다. 뒤로 갈수록 펄이 흩어지게 한 다음에 팔레트에 약간 초록빛 펄이 들어있는 이 버건디 컬러를 이거 눈 뒤쪽에 그려줬던 이 아이라인 위에만 한 번 더 발라주면서 위로 살짝 더 부드럽게 펴줄게요. 그다음에 이런 밝은 쉬머 종류를 면봉에 묻혀서 눈 앞머리 여기 삼분의 일 정도만? 그다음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뷰러로. 아니 비가 오다니. 비가 그쳐야 될 텐데. 비가 오면 진짜 습하고 비 오는 날 클럽 가면 별론데. 속눈썹은 붙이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 대신 속눈썹이 강조를, 속눈썹이 강조가 많이 돼야 해서 최대한 찝어줍니다. 제가 그 뭐야 속눈썹 볼륨, 속눈썹 파마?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컬을 찝어주는, 파마시켜주는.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는데 그걸 하면은 아예 뷰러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파마를 아무리 빡세게 해도 뷰러 한 것만큼은 안 될 거 아니에요. 한 이 정도, 이 정도 파마 되면은 진짜 할 의향이 있는데 이 정도는 될 리가 없겠죠? 비가 오고 또 장시간 밖에 있을 거기 때문에 마스카라 픽서로 한번 고정을 해줄게요. 아무래도 오늘 아이라인을 그려서 여기 밑에가 이렇게 찍힐 것 같긴 해요. 근데 여러분 요즘 클럽 화장실에 면봉이 있잖아요? 그걸 쓰면 됩니다. 그리고 막상 술 먹고 하면 내 얼굴 나나 신경 쓰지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. 웬만하면 수정 화장은 클럽에서도 잘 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할 때 잘 해야 하죠. 그리고 보면은 아까는 눈썹 길이가 괜찮았는데 지금 좀 더 짧은 감이 있죠. 그래서 조금 음, 거친데 이런 플랫한 브러쉬를 쓰면은 이렇게 눈썹을 슉슉 이렇게 그리기 좋거든요. 그래서 아까 썼던 똑같이 키트를 쓸 건데 조금 더 길이만 연장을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눈썹 앞머리는 까만색 마스카라 픽서로 한번 빗어줄게요.
이 친구가 좀 다재다능한 친구입니다. 그 다음에 그냥 리퀴드 펜 다 쓴 걸로 조금 더 작고 세밀한 눈썹 털을, 화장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털입니다. 이 눈썹, 속눈썹 털하고 눈썹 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근데 속눈썹은 숱이 많은 건 모르겠는데 길이는 어느 정도 그냥 만족하면서 길다고 생각하는데 이 눈썹 털을 속눈썹에 몰빵당한 게 아닐까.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그나마 좀 눈썹을 그려서 진한 게 아니고 털로 진한 그런 눈썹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다음 오늘 마스카라는 매그넘 볼륨 익스프레스 워터프루프. 이 마스카라가 참 평소에 속눈썹 마스카라를 강조하는 어, 저한테는 데일리로 쓰기도 좋고 또 이런 글램한 메이크업에 쓰기도 좋은 그런 마스카라예요. 터치를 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조금 더 무난하게 쓸 수도 있고 그 대신 이제 속눈썹은 강조를 해주면서 데일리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되게 길고 속눈썹이 많이 확 강조가 돼서 자, 오늘은 화장에 좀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언더는요, 오늘 언더를 이렇게 너무 숱이 많고 이렇게 하면은 별로일 것 같아서 아까 썼던 이 검은색 픽서로 전체적으로 그냥 한번 빗어줄게요. 저거는 언더 속눈썹에 무겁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. 그 다음 요런 완전 바세린 광의 섀도우를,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섀도우거든요. 이거를 면봉에다가 묻혀서 여기 제일 깊이 들어간 이 부분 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한 줄을 그어줄 거예요. 난리가 났네. 이렇게 하면 훨씬 반짝반짝해집니다. 다음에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. 블러셔는 일단 누드팝을 얼굴 이렇게 어, 사선으로 좀 넓게 깔아주고 아이 메이크업이 진해서 티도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아까 눈에 썼던 이 섀도우를 정말 발색이 잘 돼서 진짜 살짝만 묻힌 다음 그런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줘볼까 해요. 이런 핑크 골드 펄이 같이 들어있는 하이라이터를 뭐 평소랑 똑같이 똑같은 부분에 해주고 저거는 그냥 여기도 한번 지나가줍니다. 광대도 제일 튀어나온 부분에. 그다음에 립은 이 두 가지를 써줄 거예요. 하나는 마몽드 블러드 오렌지 이 컬러하고 하나는 헤라의 루즈홀릭 삼사오 번 카르멘 컬러예요. 이거는 살짝 말처럼 오렌지 레드, 레드 오렌지 느낌이고 이건 조금 더 딥한 레드인데 살짝 오늘 얼굴에 오렌지 빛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런 오렌지 베이스의 레드를 깔아주고 이거를 너무 두껍게 바르진 않을게요. 입술이 매트해져서 너무. 이게 가장자리가 좀 더 진하게 가장자리 위주로 발라준 다음에 이 카르멘 컬러를 안쪽에 이렇게 메이크업은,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났어요. 오늘 옷은 이거에 지금은 추리닝을 입고 있지만 밑에 그냥 바지, 조거 팬츠나 아니면 망사 스타킹에 짧은 바지 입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하고 편하게 가려고 오늘은 워커를 신을 것 같아요. 머리도, 머리를 근데 오늘 비가 와서 해봤자 여기는 또 붙임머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비도 오고 하니까 다 풀릴 거거든요. 살짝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만 해놔도 풀려도 이게 완전 스트레이트처럼 쫙쫙 펴지진 않아서 머리가 진짜 잘 못하죠. 세팅은 거의 뭐 촬영 때나 샵에서 받는 게 다여가지고 해본 적이 없어서 귀찮아요, 그리고.
잔머리가 많아서 이렇게 앞머리 쪽만 따로 나눠서 앞머리만 좀 빡세게 말아줍니다. 아, 이 옷은 제가 얼마 전에 이 브랜드를 한번 찾아봤어요. 이 옷을 작년부터 되게 잘 입어가지고 또 뭐 새 컬렉션 나왔으면 보려고 찾아봤는데 이 브랜드 사이트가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앞머리를 좀 다른 머리보다 앞머리를 좀 빡세게 말아주면 대충 전체적으로 웨이브 진 느낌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얼굴 주변 머리만 좀 꼼꼼하게 해주면 됩니다. 음, 귀걸이를 해볼까요? 이 귀걸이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는 뭐 포에버 투애니원 이런 데 가면은 이런 거 많이 팔 거예요. 제 건 좀 오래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It's time to kick it old school. Uh, so you can feel cool. <laughs> Give it to me, baby. <laughs> Baby. <laughs> Yeah.